초미녀 궁수는 어떻게 돈을 벌까? 메이플랜드 라는 방제가 좋을 것 같아요. 오늘 2일차고요. 이제 원래는 사촌 누나를 모셔서 육성을 같이 했는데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셔서, 다른 이유로 힘들어하신 건 아니고 저희 누나가 어렵게 플레이하시는 거를 보기 힘들어하셔서 사촌 누나는 이제 자숙 은퇴시켰고요. 제가 그냥 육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0레벨을 찍었고 여전히 올덱스고요. DEX 중독이죠. 투방 10퍼를 팔아서 얼마를 벌었을까요? 바로 14만 8,200원입니다. 그래서 현재 저의 자금은 22만 9,436원인데 지금 빨리 인기도를 팔아야 돼요. 뭐야? 경쟁자도 있잖아. 광세원성 재련하기. 강철 2개. 얘 왜 아직도 웃고 있지 근데? 야, 표정 풀어라. 장갑 먼저 제작하겠습니다. 블루 디로스를 제작을 해서 요걸 줘요. 물방 6, 궁수 장갑. 근데 요거를 장갑을 합성하면 덱 2. 수공이 몇 오를까요? 와, 간단하게 조금 용돈 벌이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슈미 귀환서 30개 주거든요. 랜덤으로. 뭐 줬을까? 리스한국 귀환 주문서 30개. 그리고 이제 장갑을 만들었으니까 뭐 할 거냐? 스티지 잡을 겁니다. 스티지. 지금 스티지가 이거 왜 이래? 잠깐만. 잠시만요. 동바산 나무꾼 먼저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엑스텀프는 잡겠죠, 제가? 지금 제가 장작이랑 뻣뻣한 깃털 있죠? 장작이랑 뻣깃. 장작 5개가 필요해. 하나 만들어 보겠어. 화살 제작하기. 활 전용 화살. 활 전용 화살 1000개를 만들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재료가 필요해. 네, 이렇게 일단 화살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페리온에서 동바산 나무꾼 해가지고 장작을 좀 모을 생각입니다. 일단 퀘스트템 좀 팔겠습니다. 나무꾼을 할 만한 인재인지 체력 검정시험 보러 가겠습니다. 레벨을 더 높여와야 되는지 지금 취직이 되는지. 근데 원래 여기는 이제 포크창으로 하는 게 국룰인데 힘이 없어서 못 껴요. 아, 벌써 취업이 안 되네. 이게 유리천장인가? 나무꾼 합니다. 나무꾼 합니다. 나무꾼 합니다. 시급 얼마인가요?
스텀프 치시는 거 보고.
아, 잠깐만. 그럼 한번 밀어보자. 뭐야?
보지 마세요. 요즘 회사도 다 파티션 있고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좀 그래요. 오케이. 그냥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건 지금 뭐 사냥으로 저게 안 되고, 제가 지금 돈을 모아야 되는 이유는 튜브에 떡작을 하기 위해선 최소 49만 원이 필요하거든요. 최소 49만 원을 모으려면 뭘 해야 되냐? 뭘 할까요? 제가 뭐 하니? 지금 코코넛 여기 띄워놓은 것처럼 코코넛이 개당 4,000메소 정도 하거든요. 좀 캐서 팝시다. 내 일에 자부심을 갖자. 지금 한 60개만 캐볼게요. 60개만. 와, 벌써 4,000원 벌었어. 잠깐만. 코코넛 진짜 가짜 어떻게 구분하냐고요? 그 보면은 약간 미묘 미세하게 툭 튀어나온 애가 있어요. 코툭튀. 아, 왜 안다. <laughs> 이거 사실 이게 포람이 있어야 되거든요. 오, 활 단다. 이거요? 퀘스트 매니아 하시는 분들이 사죠. 아, 팔려요. 팔릴 거예요. 그럼 85개면 얼마야? 34만 원이야? 미친. 뭐야, 그러면 주문서값 벌써 다 벌었잖아. 암산 되게 빠르다고요? 암산 중입니다. 여동생도 밥 먹었는지 물어봐 달라고요? 야, 너 밥 먹었어?
다 먹었어요.
밥 먹었다는데요? 아, 왜 갑자기 이렇게 담배 피고 싶지? 이 짓 하고 있으니까. 제가 딱 필요하셨군요. 52만 8천 원. 오늘 저의 목표는 방울 50개입니다. 방울 50개. 생각보다 드랍률이 나쁘진 않아요. 저 사람이 미쳤나? 자리요.
죄송합니다.
너무 세게 말했나? 일로 와요. 바사해요. 궁수라서 챙겨줬다 진짜. 어? 먹든지 말든지. 근데 이 사람 달팽이 안 받았나? 니마 곧장 잘 오는구만. 점프맵인데도. 겔 나왔다 나왔다.
5.
<laughs> 감사해서 주나봐. 이런 거라도.
구리네. 죄송해요. 방울 2개만 캐겠습니다. 방울 2개만. 초록버섯은 좀 무리고. 와, 난 방금까지 자투 갔다 온 사람인데 지금 뭐 이런 쭉정이들이랑 놀고 있어야 되나? 형님 동불현알 친추 받아달라고요? 와, 세계관이 충돌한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나왔다고 해서 봤는데 진짜네요. 혹시 동현 씨는 누구십니까? 제 친구입니다. 아, 그래요? 어째서 친구의 그거를. 아, 호자. <laughs> 두 분 무슨 사이예요? 뭐야? 뭐냐? 한 마리라도 잡자 일단. 님들 죄송한데 님들이랑 하면 경치가 너무 많이 올라서 가볼게요. 저는 진짜 심각하다, 심각해. 저를 다시 돌아보게 됐습니다. 오늘은 3일차고요. 오늘은 튜브 없고 내일 4일차 때 2차 전직 하겠습니다. 이거구나. 내가 판 게 5만원 벌었습니다. 택배비 빼면은 42,000원 벌었네요. 개당 200원? 시장 틈새에 파들어가지고 개당 100원에 팔아야겠다. 물캉물캉 백지 100개 보내세요. 알겠습니다. 잘 팔리네. 개미굴 갑니다. 22아처. 개미굴 취직했습니다. 디코에서 왔습니다. 아, 여기 파티 좋은데? 열심히 밀자, 열심히. 내가 막내네. 그 은근슬쩍 표지판은 마리수 파티로 해서 채워주고. 아, 밑에 정리해야 되는데 밑에 많이 쌓였는데. 아이고. 궁수라는 점을 이용해 요 녀석을 일단 죽인 다음에. 와, 이게 전략적 팀 전투지. 요놈들을 잡아서 약간 낚시사냥? 아, 자꾸 이런 모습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파티한테 잘리는데. 제니 왜 안 되정 이라는데요. 아, 저는 좀 눈치 보이는데. 그동안 내 언행들이 업보로 돌아오는구나. 내가 유일하게 불순물이구나. 지금 파티원분들한텐 죄송하지만 얼굴에 철판 깔고 레벨업 좀 하겠습니다. 대의를 위해서는 희생이 필요합니다. 괄호 열고 내 희생 말고. 아, 확실히 개미굴 다르다. 좀 입만 털었더니 벌써 25렙을 코앞에 두고 있네. 유타 빨래대에 속옷 걸려있다고요? 뭐냐 이거?
메이플 성인 게임인가요?
자, 비율이 갈리고 있어요. 지금 1번마 뒤처지고 있습니다. 1번마 뒤처지고 있습니다. 2번마 거의 결승 지점을 향해 가고 있는 것 같긴 한데요. 중복 투표 안 됩니다. 중복 투표 안 되고요.
야, 어쨌든 이렇게 결정이 됐습니다. 2차는 튜브는 석궁으로 골라야 되겠어요. 담배 좀 피고 오겠습니다. 아, 여러분 힘을 모아주세요. 갑니다. 스트레이트로. 이게 붙네? 사작 수고? 서버급이라고요? 와, 뭐야! 수공 115였는데 200가량 오릅니다. 1000, 와, 만 털었더니 벌써 25. 11 뜨던 궁불술 어디 갔냐고요? 저의 부끄러운 과거는 잊어주세요. 그때 그 시절 저 아닙니다. 버그다 버그. 이거는 그냥 뭐라 해야 되지? 경쿠랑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튜브가. 그냥 레벨업 한번 하고 가죠. 시원하게. 죽은 자의 부적 100개. 허름한 망토. 돈이 모이네. 돈이 모여. 즐매요. 제인과 와일드보어. 완마? 잠시만. 60만원. 좋은데? 그래도 아공 막 1등상은 아니지만 좋은데요? 핑크색 15,000원. 목욕타월 30,000원. 아우, 빠르다. 쾌적하다. 쾌적해. 내일 2차를 하려면 좀 오늘 키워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켜서 했습니다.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도 제가 웃기려고 켰다가 채팅 보고 많이 웃다 갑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굿밤.